고백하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나 약속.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 나 약속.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놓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약속하신 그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114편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이 방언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는 이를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찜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찜인고 너희 산들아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같이 뛰놀면 어찜인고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저가 반석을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 이 간단한 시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 나온 때를 생각하며 적은 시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몇 가지 기적을 체험했던 것을 생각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성도님들, 이집트와 광야, 거기서 경험했던 이스라엘 역사는 지금 이 시가 적혀지고 있는 시대에서 무려 800년이 떨어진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몽골이 고려를 쳐들어온 시대쯤입니다. 몽골 족속을 막아낸 고려와 그때의 상황을 우리가 시로 만들어 지금 노래 부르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과거에 일어난 먼 역사로 보고 그것과 공감하지도 나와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상관이 아주 없을 수는 없지만 그것이 오늘 내가 살아가는 것이랑 그렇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800년 전의 일을 오늘도 회상하면서 오늘 아침도 오늘 저녁도 그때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처럼 말입니다. 그것을 직접 본 적도 없고 느낀 적도 없지만 여전히 그때의 역사가 오늘 그들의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이 대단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신들의 신앙의 역사를 오늘도 은혜의 연료로 쓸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이 시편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역사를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으로 담아내고 인식하고 자신의 처지에서 그때의 역사를 다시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4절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출애굽기와 민수기서로 가서 아무리 출애굽의 역사를 읽고 또 읽어도 산들이 수양같이 뛰놀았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작은 산들이 어린 양같이 뛰었다 이런 말도 없습니다. 5절을 보면 바다가 도망갔다고 하고 요단강이 뒤돌아섰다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는 이 노래가 어떤 사건을 이야기하는지 잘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을 때 땅이 진동하고 산이 진동한 사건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바다가 도망했다고 하는 것과 요단강이 뒤돌아섰다라는 말은 홍해가 갈라진 사건과 요단강이 멈춘 사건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서술하는 것이 아니라 이 노래를 부르는 자들에게 있어 이것은 마치 내가 경험하고 있는 생동감 있는 나의 역사이기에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일 겁니다.
오늘 이 시편은 바빌론에서 포로된 자들이 돌아왔을 때 불렀던 노래라고 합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귀환은 마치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역사와 비슷했을 것입니다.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모세의 인도하에 광야로 떠나 가나안으로 왔던 그 위대한 역사와 또 수십 년 바빌론에서 포로로서 살다 에스라의 인도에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왔던 귀환 자들. 많은 것이 비슷하기도 하고 많이 틀리기도 하죠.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출애굽의 역사가 자신들에게 이어져 오고 있고 자신들의 처지에 연속된다는 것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돌아올 때 그들이 바라봤던 산들은 수양같이 뛰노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바다는 물러가고 그들이 바라봤던 강은 돌아서는 것처럼 보이는 것일 겁니다. 우리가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사물이 틀려 보이죠. 내 주변의 상황이 틀려 보입니다. 아무 의미 없던 것들이 살아있고 생동감 있는 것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일어난 다음날 산들을 바라보면 더 푸르러 보이고 하늘의 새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기 시작하고 심지어 사람들도 달라 보입니다. 모든 것에 더 진한 컬러가 입혀지게 되고 모든 것이 더 아름다운 소리로 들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것이 이렇게 우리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더 아름다운 이야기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가 삶을 노래하는 방식이 훨씬 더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저 산이 흔들렸다, 바다가 갈라져서 백성이 건너갔다, 이런 역사적 서술보다 나의 눈이 그것을 바라볼 때 느꼈던 바를 그대로 캡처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 훨씬 의미가 깊지 않겠습니까? 시인들이 바라보는 시각, 화가가 바라보는 시각은 일반인들과 틀리죠. 그들은 소소한 것에서 아름다운 것을 찾아내고 위대한 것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책상이 사과 하나를 가지고서도 아름다움을 노래할 수 있고 위대한 것을 표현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신앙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소소한 곳에서조차 아름다움을, 위대함을 캡처해낼 수 있는 것이 신앙입니다. 우리는 그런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캡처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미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행하신 모든 것을 바로 성경과 신앙인들의 역사적 간증 속에서 매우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내 삶 속에서 아름다움과 위대함의 장면이 캡처가 되지 않는다면 아마도 카메라의 전원이 아예 꺼져 있든지 그려야 할 스케치북이 닫혀 있든지일 것입니다.
영감이라는 것은 우리가 받는 것도 있지만 늘 끊임없이 추구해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술가들은 그 영감을 위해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고 오늘도 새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신앙인들도 마찬가지. 우리가 받는 은혜가 있지만 그 은혜를 캡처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시도가 필요함을 꼭 깨우치시길 바랍니다. 말씀에서 의미를 찾아내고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시도하는 모든 곳에서 오늘 8절처럼 반석이 연못이 되고 차돌이 샘물이 되는 것을 보는 역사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내 삶에 주어진 이 환경에서 출애굽과 같은 역사를, 광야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역사를 받아들일 수 있고 캡처할 수 있는 영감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우리 삶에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모두 동일한 문제들입니다. 출애굽의 바로의 문제요, 광야에서 배고픔과 목마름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하심으로 반전되었잖아요. 이런 문제들을 위해 하나님의 위대한 손의 역사하심을 놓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감사드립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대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